오빠, 내가 이거 오빠 얼마나 먹이고 싶었는데. 먼저 수저 드세요. 찌개 어때요?
오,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응.
오빠, 저거도 먹어봐. 어묵 먹어봐. 간장 조림한 거예요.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얼마큼 맛있어?
반만큼 딱만큼.
그래? 그럼 요거 먹어봐. 그럼 요거 먹어봐. 들기름에 듬뿍 구웠어. 저거 구워 먹는 거 좋아하잖아.
음.
맛있어요? 음. 이것도, 이것도 했어요. 표고버섯 이거 들기름에다가 이거.
뭐 자꾸 들기름에 볶아.
들기름 많이 먹으면 머리카락 많이 난다 그래서. 머리카락 많이 난다 그래서.
아, 큰 그림이 있었구나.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모모임 들어가야 들어가나요?
아, 들어가나요? 아니야.
오빠를 질질 보는 것보다 낫잖아.
맛있네.
맛있죠? 이거 엘에이 갈비도 맛있겠죠?
와, 먹을 게 진짜 많아. 와.
아침부터 뼈 뜯어요, 우리 용사님.
원래 결혼 전에는 한 육십구 그 정도였거든요. 그리고 정확히 사 개월 있다가 칠십팔인가? 한 10KG 쪘어요. 네. 매일 그 밥상을 받았어요.
아.
와, 진짜 살 많이 쪘다. 진짜 살 많이 쪘네.
아니, 하나하나 다 맛은 있어.
응.
다음에는 아침에 된장찌개랑 어묵볶음만 해서 먹자.
용량이 부족해.
비타민제도 채울게.
아니야, 우리 용사님 큰일 하시는데.
일을 줄일게. 같이 나 일을 줄일 테니까 누나도 반찬을 좀 줄이자. 힘들, 힘드니까 누나가 많이 준비하면.
아니야, 나는 하나도 안 힘들어. 그냥 오빠가 맛있게 먹으면 돼.
아침이
아,
힘드네, 나.
스타일이 너무 다르긴 하다.
먹이고 싶고.
너무 행복?
차려주면은 제가 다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야,
아,
아,
예,
미안하니까 또.
미안하니까 또.
맞아.
그치.
미안하니까 양을 더 많이 늘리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미안하고.
먹다 보니까.
나는 맨날 이렇게 해주고 싶어. 이거 먹어요, 이거, 이거. 옷이 불편하지?
아니, 응.
편한 거 입을래? 아니, 이게 옷이 자꾸 이거 늘어지는 거 좀 딱 맞는 거 입어, 오빠.
편하다니까? 내가 편해, 유나야.
이거 입어. 이거 입을 수 있지? 이거 입고.
헤어스타일 때문에 그런 게 미저리.
<laughs> 알았지?
좋은 미저리.
이게 맞나 모르겠다, 유나야.
<laughs> 오빤 얇은 옷이 없어.
이게 뭐야, 깜짝이야. 저거 이제 장난치려고 옛날에 막 썼던 거.
아, 너무 수치스러운데?
윤아 씨가 그런 재밌는 아이템이 많구나.
어, 맞아요.
아,
아, 좋네. 아, 진짜 더 용사님 같네.
바닷가에서 먹는 거 같네.
<laughs> 먹어, 먹어.
어?